숫자만큼 사람에게 힘을 주는 게 또 있을까요? 마치 그 수가 한 사람의 전부를 말해주는 것 같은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. 아이큐, 이큐, 신체 사이즈, 건강, 학점, 수입, 재산, 헌금, 지위. 여기에 사람들은 울고 웃습니다. 누가 누가 잘하나의 세상에선 사람보다는 그 사람에게 부여된 숫자를 먼저 챙기니까요. 실로 한 존재의 가치가 숫자로 제한되고 숫자로 확장된 것입니다. 오늘을 바라보는 시각이 숫자 안에 갇힐 때 우리는 늘 뻔한 것만을 보게 됩니다. 그럼 중요한 것을 잃어버리게 됩니다. 숫자가 담아낼 수 없는 관계를 함께 누리는 것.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당연한 권리입니다.